또라이 기자님.
저 도라인데요.
수습은 기본 90에 월차, 수당, 휴가 없고 사회금 당연히 없고.
저 근데요, 쉬는 날이 아예 없는 거예요?
야! 방금 내 전화번 누구야? 너야! 너야!
됐다.
야, 이 야! 어디다 대고 공간? 일 그따위로 하고서 지금 1,000 넘어가니 목구멍이 그게? 널 단도 없으면 걸어 올라왔어? 다시 해, 임마! 다시 해, 다시! 다시 해! 다시 해.
넌 지금 아는 게 하나도 없어. 지금은 네 생각, 네 느낌 이런 거 한 개도 필요 없어.
그 표정!
우리가 이런 대접 받으려고 그렇게 쎄 빠지게 공부한 건 아니잖아. 단 한순간도요, 최선을 다하지 않은 적이 없을 정도로 열심히 했다고요.
열정만 있으면 못할 게 뭐가 있어?
그깟 거지 같은 신문사 내가 더러워서 안 나갑니다.
뭐라고 지랄하는 거야, 지금?
나도 갈 데가 없어서 그런 줄 알아?
안 끊었어!